복음. 이만수. 땡볕에 달구어진 사막 한가운데서 식음을 전폐한 40일간의 사투. 전신을 휘감고 영혼을 압박하는 마귀의 유혹을 에오라지 아버지 말씀으로 물리치시고 탐욕에 찌든 세상을 향해 사람은 떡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고 선포하셨네. 생명은 소유가 아니라 진리로 말미암기에 돌로 떡덩이를 만들기보다 온몸으로 십자가의 고난을 감내하시며 진리가 무엇인지 친히 보여주셨네. 지천의 사람 중에 아들을 아는 자만 아버지를 알고 그의 길을 걷는 자가 그분의 사랑을 느끼겠기에 이제라도 거추장스런 가면과 치사한 허울을 벗고 아직도 동굴을 응시하실 아버지의 품으로 다름질하면 짓밟힌 이름과 잃어버린 영광의 가락지를 되찾으리라. 탐욕에 짓밟힌 아들의 참 형상을 회복하리라. 피 묻은 손으로 약속하시네.